안녕하십니까. 이어서 부산 뉴스입니다. 어젯밤 김해공항에서 홍콩으로 출발하기 위해 대기 중이던 에어부산 항공기에서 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승객과 승무원 등 176명은 모두 비상 탈출했는데 이 가운데 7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전형서 기자가 보도합니다.
시뻘건 화염과 함께 검은 연기가 쉴 새 없이 뿜어져 나옵니다. 소방대원이 연신 물을 뿌리지만 불길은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에어부산 항공기에서 불이 난 건 어젯밤 10시 15분쯤. 김해공항에서 홍콩으로 출발하기 위해 계류장에서 대기 중이었습니다.
불이 갑자기 올라오더라고요. 네. 그 짐칸에서. 그런데 그 불이 올라오고 나서부터가 연기가 안에 엄청나게 났습니다. 주위에서 문 열어라 문 열어라 하시면서.
소방당국은 밤 10시 26분쯤 최초 신고를 받고 출동해 대응 1단계를 발령하고 즉시 진화에 나섰습니다. 당시 항공기에는 승객 169명과 승무원 7명 등 176명이 타고 있었고 비상 슬라이더를 통해 모두 탈출했습니다. 탈출 과정에서 승객 3명이 찰과상 등을 입고 승무원 4명이 연기를 들이마셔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다행히 크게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항공기 전체로 번진 불길은 화재 1시간여 만인 어젯밤 11시 31분에 모두 꺼졌습니다. 불길이 휩쓸고 간 에어부산 여객기는 조정석에서부터 꼬리 부분까지 내부가 들여다 보일 정도로 심하게 탔습니다. 소방당국은 불이 항공기 꼬리 부분에서 발화해 날개 부분으로 번졌으며 정확한 화재 원인은 조사 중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꼬리 부분부터 해가지고 동체 중간까지 연소가 확대되어 있었으며 3만 5천 파운드의 항공유가 양쪽 날개에 실려 있다는 접하고 저희 소방대가 집중적으로.
국토교통부는 사고수습본부를 구성하고 항공사고조사관 3명을 김해공항으로 급파해 화재 사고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KBS 뉴스 전형서입니다.
네, 이렇게 항공기 뒤편에서 연기가 시작되자 긴박한 비상 탈출이 이루어졌는데요. 일부 승객들은 기내 선반에서 연기가 시작됐다는 증언을 했습니다. 당시 상황을 김아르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항공기 비상구에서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승객들이 잇따라 비상 슬라이더를 타고 탈출합니다. 짐은커녕 겉옷도 제대로 챙겨 입지 못한 채 정신없이 항공기를 빠져나옵니다. 승객들이 탈출한 뒤 항공기 꼬리 부분 창문에서는 붉은 화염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뒤에서 불이 났으니까 사람이 달려와가지고 승무원한테 문 좀 열어달라 해가지고 일단은 아차 뒤에 보니까 연기가 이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서워가지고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소방당국은 어젯밤 10시 15분쯤 불이 시작됐고 승객과 승무원 등 176명은 21분 뒤인 10시 36분쯤 모두 비상탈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내릴 때는 연기가 뒤에서 좀 밀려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저희는 시야가 식별이 가능했는데 마지막에 내리신 분들은 많이 좀 고통스러웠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승객 일부는 항공기 뒤편 수화물을 보관하는 선반에서 연기가 피어올랐고 이어 연기가 기내 전체로 번졌다고 전했습니다.
불이 그냥 막 짐칸 문 사이사이로 막 삐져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끌려고 일어났는데 열려고 하니까 승무원이 열지 말라 해서 안 열었고 이제 그 상황에 사람들이 소리 지르면서 막.
승객 중에는 중국인 18명, 미국인 2명 등 외국인 22명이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에어부산은 오늘 새벽 사고 수습을 위한 회의를 진행하고 사고 수습에 적극 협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항공철도사고조사위원회는 블랙박스와 조종실 음성기록장치를 회수해 내용을 분석하고 승객들의 증언 등을 종합해 항공기 꼬리 쪽 내부에서 불이 시작된 원인을 규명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김아른입니다.
네, 앞서 전해드린 것처럼 어젯밤 김해공항에서 이륙을 기다리던 에어부산 항공기에 불이 났습니다. 다행히 승객과 승무원 전원이 탈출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만약 항공유가 가득 실린 날개 쪽으로 불이 옮겨 붙었다면 대형 참사가 일어날 뻔했습니다. 보도에 강지아 기자입니다.
홍콩으로 출발하기 위해 대기 중이던 에어부산 항공기에서 불이 난 건 어젯밤 10시 15분. 다행히 승객과 승무원 전원이 탈출했습니다.
안내방송은 당시에는 안 나왔고요. 저희 그냥 승객들이 뒤에서 그냥 불이야 소리만 나고 그래서 승객들이 꼬리 문 열고 저희는 앞에라서 그냥 신속하게 대피를 했습니다.
당시 김해공항에는 강풍이 불고 있는 데다 항공유 16톤이 가득 실린 양 날개로 불이 옮겨붙어 폭발로 이어질 수 있는 아찔한 상황이었습니다.
현장 도착했을 때 남동풍이 한 초속 10m 정도 속도로 불었고 특수차를 활용하여 항공유가 화재에 연속 확대되지 않도록 화재 진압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불은 화재 신고가 접수된 지 1시간 5분 만에 항공기 윗부분을 완전히 태우고 꺼졌습니다. 사고 직후 현장에 파견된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는 화재 항공기의 양쪽 날개와 엔진은 손상되지 않은 점을 확인했습니다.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와 부산소방재난본부 등은 내일 합동감식을 통해 정확한 화재 원인을 규명할 계획입니다. KBS 뉴스 강지아입니다.
지난 28일 밤 김해공항에서 일어난 에어부산 항공기 화재와 관련해 관계당국이 현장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규정에 따라 프랑스 사고조사위원회도 직접 참여했는데요. 화재 원인은 반드시 찾아야 할 과제지만 비상 탈출 과정 역시 짚어봐야 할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보도에 노준철 기자입니다.
화재로 검게 그을리고 구멍이 뻥 뚫린 에어부산 화재 사고 항공기. 국토교통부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와 경찰, 소방은 물론 항공기를 제작하고 설계한 국가에서 사고조사에 참여한다는 국제민간항공기구 규정에 따라 프랑스 사고조사위원회도 현장 조사에 참여했습니다. 불이 난 항공기에는 16톤가량 항공유가 실려 있는 상황. 항공유를 제거하려면 항공기 연료 펌프를 가동해야 하는데 조종실이 타버려 전원 스위치 작동이 어렵습니다. 현장 안전 문제로 항공유를 빼내야 한다면 합동감식 일정은 지연될 가능성이 큽니다.
기름을 빼내고 그다음에 거기에 유증이 또 있어요. 유증기가. 네. 그래서 그것까지 다 하면 그거를 하는 기간이 한 2, 3일 걸린다고 하거든요.
합동감식이 시작되면 사고조사위는 기내 선반 배터리 발화나 전기 합선 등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화재 원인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화재 원인과 함께 비상탈출 과정도 규명해야 할 문제입니다. 불이 난 항공기의 비상구는 모두 8곳. 불길은 확산하는데 당시 대피 안내방송이 나오지 않자 상당수 문을 승객들이 직접 열었다는 정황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주위에서 문 열어라 문 열어라 하시면서 계속 막 밀고 승객들이 막 짐 빼려고 하고, 아니 승객들이 다 문 열었어요.
이에 대해 에어부산 측은 긴박한 상황이라 안내방송 대신 육성구호 외침 등으로 지시했으며 기장이 유압 및 연료 계통을 차단한 뒤 비상탈출을 선포했다고 밝혔습니다. 화재 원인 규명 조사부터 업무상 과실치상, 여기에 항공보안법 위반까지 재발 방지를 위해 따져봐야 할 적잖은 과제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KBS 뉴스 노준철입니다.